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박남춘 인천시장이 지난 이십이일 교통, 미래, 먹거리 등에 초점을 맞춘 인천 이공삼공 미래이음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박남춘 인천시장이 청년 창업 지원을 핵심으로 시장 직속의 일자리위원회를 가동한 지 한 해가 지났지만 창업 지원 사업이 여전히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기초단체와의 이견으로 내년도 인천 e음카드 캐시백 정책 수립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시민의 행정참여 기회를 넓히고 시민과 공무원이 함께 정책을 개발 시행하는 민간협치를 제도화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지난 이십이일 교통, 미래, 먹거리 등에 초점을 맞춘 인천 이공삼공 미래이음을 발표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시실국에서 지난 팔월에서 구월 제시한 열한 개 분야의 미래이음을 종합 정리한 것으로 향후 십 년을 준비하는 시의 최상위 중장기 계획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인천의 미래이음은 세계와 이어진 기본이 튼튼한 도시, 환경과 미래가 이어진 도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잇는 경제도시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청년 창업 지원을 핵심으로 시장 직속의 일자리위원회를 가동한 지 한 해가 지났지만 창업 지원 사업이 여전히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일부 창업 지원 사업이 부서 간 소통 없이 제각각으로 이뤄지면서 혼란을 키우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시와 엘에이치가 서구 석남동에 계획 중인 청년 창업센터 거북이 기지 사업도 부서 간 소통이 없어 사업 진행에 차질이 생긴 대표적인 엇박자 행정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